안녕하십니까, 대구므시마입니다. 요새 조국 사면 때문에 시끄럽죠. 뭐 사면을 해줘야 되는가 안 해줘야 되는가, 명단에 들어갔는가 안 들어갔는가, 누가 해달라 했니, 누군 또 하면 안 된다 카니, 시끄럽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일입니까? 그건 아닌 것 같은데, 꼭 이게 무슨 지구에 운석 떨어지는 것 매로 조국이 사면 되네 안 되네 그거 갖고 하루 종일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. 뭐 체감상 그래요. 뭐 내란 재판보다 조국이 더 중요합니까? 김건희 수사보다 조국이 중요합니까? 그런 거에 비하면 뭐 조국 사면은 뭐 대통령이 알아서 하는 긴데 와 그래 시끄러운지 모르겠네. 그래서 그걸 잘 봐야 됩니다. 필요 이상으로 시끄럽죠. 그럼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조국이 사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중요하다기보다도 조국이 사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한 것처럼 만드는 이 노이즈가 지금 더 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. 이 자꾸 일을 크게 키우면 그나마 결정하는 사람이 부담되겠죠. 이거 들으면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거 들으면 저것도 맞는 것 같고, 그래 이거를 일을 키우는 것 자체가 그게 흔들기라 해. 조용히 놔두마 알아서 결정할 낀데 말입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이 뭐 요청을 했다, 뭐 사면 시기 달라, 이것만 부담되는 게 아니고 사면 하지 마라, 이것도 부담되긴 마찬가지입니다. 일을 좀 조용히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잘 안 되죠. 다들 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조용히 하고 싶은데 또 한번 확 이래 판이 짜져 뿌리면은 다 휩쓸리 들어가잖아. 얘. 일단 판이 벌어졌으면 의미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의미를 만들고 내 쪽으로 끌어오는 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. 지금 뭐 누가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. 시간이 좀 지나봐야지 알 겁니다. 일단은 뭐 진보 진영의 큰 마이크 김어준 같은 경우에는 해외 무슨 교수 연구원들 그쪽에서 조국 사면 서면 받는 것까지 인터뷰 다 하고, 그러고 얼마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뭐 요청했다 하는 거, 그거는 기사 잘 봐라, 대통령실 발 기사 아이가. 그하면서 이 대통령실에서 결정하는데 부담스러우니까 문재인 대통령이랑 교감해가 이재명 대통령 부담을 줄여줄라고 일부러 흘린 거라 하네. 나는 뭐 그것까지는 잘 동의가 어려운데, 내가 동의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지고 김어준이 그래 말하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. 뭐 조국을 풀어줘가지고 뭐 친문 족바가 돌아오고 그런 거 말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입시다. 김어준이가 뭐 수박들하고 붙어 먹어가지고 득될 게 뭐 있습니까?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민해 보는 건 좋은데 너무 황당한 소리 하면 지금 사람들이 지칩니다. 그럼 뭐 이동형 같은 경우에는 뭐 조국이 죄가 없느냐 이런 소리 해가지고 또 사람들 확 다 뒤집어 놨지. 그러면 뭐 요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뭐 어떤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뭐 둘 중에 하나는 뭐 뒤집니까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각자의 입장이 있는 기고 또는 각자의 역할이 있는 기고 각자가 그때 필요한 얘기들을 하는 기지.
응? 정치인도 마찬가지고. 아 그래, 정치인도 한번 보입시다. 한준호는 정치인들을 사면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고 그래 얘기를 했지요. 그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민형배는 조국 전 장관은 정치검찰의 피해자니까 정치적인 사면으로 풀어줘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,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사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 뒤져야 됩니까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각자 지금 자기한테 필요한 얘기를 하는 기고 결과 보고 의미를 만들면 됩니다. 조국 장관이 풀리 나오마 아 잘했다 하고, 조국 장관이 요번에 안 풀리 나오마 아 잘했다 하고 판을 만들어 가야지. 몰리 댕기면서 사면 해야 된다, 사면 하면 안 된다, 자기 혼자 논리 딱 세워놓고 그대로 되마 그 봐라 내 뭐라 했노 이카고, 그대로 안 되마 아 세상 족같네 이카고, 그러면 됩니까? 이건 뭐 각자가 뭐 지능 테스트 하는 게 또 아니고 뭐 어떤 결정을 하든지 간에 유리하게 판을 만들어 가야지, 안 그렇습니까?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? 조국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일단 조국이 와드 갔습니까? 감옥에. 정치검찰 피해자 아니에요. 검찰이 무도한 짓을 하고 수사권 기소권 다 갖고 있고 기소 독점하고 검찰 무오류하고 검사 동일체하고 뭐 캐비넷 갖고 있고 검찰 잘못이 뭐 한두 개입니까? 또 노무현 전 대통령도 검찰한테 망신당하고 조작수사 당하려고 하다가 그래 대쁘고 옛날부터 있었던 일인 거는 맞습니다. 근데 그 검찰의 모든 악행이 그 한 사람, 한 가족 이거 집중돼가지고 만천하에 드러난 게 언제입니까? 그 조국 전 장관 두드려 팰 때입니다. 그럼 정치검찰의 최대 피해자 조국 아닙니까? 그 뭐 1심, 2심, 대법원 판결까지 뭐 유죄가 어떻고 무죄가 어떻고 자꾸 이런 표 돌고 있던데 범진보방에도 유죄를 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유죄를 받았는지 생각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도 이동형이 무슨 의미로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조금은 뭐 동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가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는 기고, 조국은 표창장을 뭐 입시에 썼네 안 썼네, 도장이 공용 PC에 있었네, 또 뭐 세미나 참석했는 아 뒤통수가 좀이 맞네 아니네, 아들 인턴 뭐를 써줬네, 또 뭐 오픈북으로 시험을 봤네. 복잡합니다. 이게 다 알 수는 없지. 내가 뭐 누구처럼 조국 완전 무죄다 이래까지는 말 못하겠습니다. 유죄라는 확신도 없지만 그 다 무죄잖아요 라고는 말 못하겠어요. 그런 측면에서 이재명이랑 조국은 조금 다른 게 있다. 그러고 국민들 인식도 그것 때문에 좀 다르니까 지금 갑자기 덜컥 사면 시켜주면 좀 무리가 되지 않겠느냐, 뭐 그런 얘기로 저는 이해합니다. 저는 조국이 명예회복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래 한 가족을 도륙을 내놓고 안타깝지만 그냥 있으라 하면 억울하지. 근데 명예회복의 길이 꼭 이번 특별사면밖에 없느냐?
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뭐 내 법은 잘 모르지만은 재수사를 요청한다든지 조국을 기소했는 정치검사들을 뭐 공수처에서 수사를 해가 뭐 단죄를 해보든지 아니면 여론전을 펼쳐가지고 조국이 알고 보면은 과도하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, 이래 공감대를 좀 형성을 하고 나서 뭐 사면 얘기를 하든가 좀 이래 뭐 준비 작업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내는 그래 생각하는데 일단 결정이 나면 아 잘했다 하고 유리하게 끌고 오면 됩니다. 조국 뭐 풀리나면 좋지. 조국 혁신당도 정신 차리고 내란 정당 몰아내는데 같이 힘 합치쁘고 그래 하면 안 되겠습니까? 그 뭐 지민비조가 뭐 민주당 표 갉아 모았네 이런 얘기 하지만은 저는 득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거에 대한 해석은 좀 다를 수 있겠지. 뭐 하지만은 조국 혁신당 지지층하고 민주당 지지층하고 안 겹치는 부분도 있어요. 아무튼 간에 조국이 그래 풀리날락 하면은 좀 사전 작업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아니, 그러고 자꾸 하여튼 금요일 저녁 기준으로 뭐 문화일보 같은 데서도 아 조국 딱 사면 결정되었다, 어? 대통령의 의지가 확고한 걸로 확인이 됐다 이래 기사 썼었는데 문화일보가 그 왜 합니까? 대통령 지금 휴가 왔는데 결국 최종 결정은 휴가 왔다 와가 12일에 국무회의 해가지고 결정하는 겁니다. 일단은 지금 심사만 통과했다 뿐이지 기다려봐야 됩니다. 막 어디서 뭐라 카더라 이런 게 정신없이 휘둘리마 뭐 골치 아파집니다. 일단은 12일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뭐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, 예. 그 지난번에 송원석이가 강훈식한테 보낸 거 있잖아요. 안상수 마누라, 정창민, 홍문종, 심학봉. 그 이번에 안상수 마누라 빼고 다 들어갔대 명단에. 그 사람들까지 다 풀어주라고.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이재명 대통령 성격에 그거 한꺼번에 다 풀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내 생각에 뭐 내 잘 모르지만은 내 뭐 이재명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왔나 내가 뭐 의아합니까? 근데 뭐 기존에 했던 거 보면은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할 것 같지는 않은데, 아무리 그 뭐 이쪽 범진보 쪽에는 뭐 조국, 윤미향, 정경심도 있더라. 조국, 정경심, 윤미향, 조희연 전 교육감까지 그렇게 4명이고, 저짝에는 뭐 그 3명하고 뭐 더 있는가는 모르겠다마는 그래 한꺼번에 다 풀어준다고. 아니면 뭐 거기서 골라서 풀어주나. 일단은 뭐 12일 담아 그때 가면 딱 결정 나는 게지만은 이렇게 군불 한번 싹 떼었다가 정치인 사면 안 합니다 하고 싹 다 난리뿌지 싶어요. 뭐 나중에 더 좋은 기회가 있든지 좋은 구실이 있든지 좋은 정무적인 기회가 있든지 좀 다른 방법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뭐 나오면 thank you고 안 나와도 thank you고 그래 생각하입시다. 우리 우우 휩쓸리 댕기지 말고 판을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. 알겠죠?